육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가 특별한 서원 곧 나실인의 서원을 하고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고 하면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여 어, 포도주로 된 초나 독주로 된 초를 마시지 말며 포도즙도 마시지 말며 생포도나 건포도도 먹지 말지니
자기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은 포도나무 솟아는 씨나 껍질이라도 먹지 말지며
그 서원을 하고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삭도를 절대로 그의 몸에 대지 말 것이라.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날이 차기까지 그는 거룩한즉 그의 머리털을 길게 자라게 할 것이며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날 동안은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 것이요.
그의 부모 형제 자매가 죽은 때에라도 그로 말미암아 몸을 더럽히지 말 것이니 이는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표가 그의 머리에 있음이라.
자기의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 그는 여호와께 거룩한 자니라.
누가 갑자기 그 곁에서 죽어서 스스로 구별한 자의 머리를 더럽히면 그 몸을 정결하게 하는 날에 머리를 밀 것이니 곧 일곱째 날에 밀 것이며
여덟째 날에 산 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지고 회막문에 와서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 하나를 속죄제물로 하나는 번제물로 드려서 그를 그의 시체로 말미암아 얻은 죄를 속하고 또 그는 그날에 그의 머리를 성결하게 할 것이며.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릴 날을 새로 정하고 일 년 된 숫양을 가져다가 속건 제물로 드릴지니라. 자기의 몸을 구별한 때에 그의 몸을 더럽혔은즉 지나간 기간은 무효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그 금식 정해서 해보셨습니까? 한 번도 안 해보신 분은 한번 해보세요. 어, 많이 배고픕니다. 많이 배고파요. 보통 우리가 이제 부활절 일주일 작정들 많이 합니다. 어, 아침 금식이나 뭐 저녁 금식 정도 하겠죠. 그렇게 하면은 왜 하는 거냐? 이유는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려고. 또 특별히 한 사십 일 정도 내가 저녁 기도를 하겠다. 왜 기도하느냐? 사업을 시작하는데 잘 되게 해달라고 뭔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기도도 할 때도 있습니다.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조금 더 자기 자신을 구별하는 사람들이 있죠. 열심히 특심이라 그렇게 하는 이유들이 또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어, 술과 담배를 이제는 끊겠다 마음 먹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유는 왜 그러냐? 교회에서 덕이 안 되니까. 그래서 이제는 끊어보겠다 작정을 하는데 아, 쉽지가 않습니다. 술, 담배 끊기가 쉽지가 않아요. 술, 담배를 끊기가 쉽지는 않지만 작정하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또 은혜 주셔서 그런 안 좋은 습관들은 끊도록 또 도와주십니다. 제가 태국에서 마약 중독에 걸렸었던 한 형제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마약을 끊는 것을 보았어요. 마약 끊는 과정은 제가 못 봤고요. 끊고 찬양 인도하는 걸 보았어요. 그 아버지가 태국 이 위, 서열 이 위래요. 서열 이 위면 제일 높은 사람입니다. 저 처음 봤어요. 그렇게 높은 사람 아들을. 생긴 게 태국 사람 같이 안 생기고 화교같이 생겼어요. 원래 화교들은 얼굴이 하얗고 잘생겼습니다. 남방 사람들이라서 눈도 크고 꼭 저희같이 생겼어요. 주윤발. 주윤발 같이 생겼는데 정말 잘생겼더라고요. 이렇게 어딜 다닐 때 헬기를 타고 다니는데 헬기. 그런데 그 사람이 태국 지금도 저기 뭡니까? 대마초는 그냥 합법입니다. 그 나라는. 지금 그 합법으로 완전히 풀렸어요. 태국은 아주 마약 뭐 이런 거 아주 그냥, 그냥 뭐 워낙에 많은 나라라고 알려져 있죠. 그런데 돈이 그렇게 많고 권세가 많은 사람의 아들이니 마약이 얼마나 손쉽게 됐겠습니까? 근데 그 아들이 예수님 만나고 끊었어요. 지금 술, 담배 끊는 거는 일도 아닙니다. 마약을 끊는 거는 정말 어려운 일이래요. 우리는 술, 담배도 안 해보고 마약도 안 해봐서 아무것도 관심이 안 가져지시죠? 근데 그렇게 어려운 거지만 끊으려고 마음 먹으면 끊어집니다. 삶에서 이런 나쁜 습관을 끊는 것은 하나님의 건덕을 위하여 내가 끊어내고 혹은 내가 절대로 이건 해서 안 되는 죄니까 끊어내는 일이 있습니다만은 삶에서 내가 구별하여서 무엇인가 음식도 끊어내고 불편함을 감수하는 일을 왜 하는 걸까? 그걸 오늘 나눠보려고 해요. 그리고 여러분도 그렇게 주님 앞에 불편함을 감수하고 여러분 들으실 수 있는 작정이 되는 시간 되시길 바라고요. 오늘 그 내용의 시작에 이 단어가 뭐냐면 바로 나실인입니다. 나실인. 자, 나신으로 작정한다는 것은 남자나 여자나 누구나 할 수 있다 되어 있어요. 자, 방법을 먼저 살펴보고 왜 하는지는 일단 나중에 나눠봅시다. 자, 방법은 이렇습니다. 삼 절에서 사 절에 보니까 먼저 음식을 절제해야 되는데요. 음식은 포도에서 나오는 열매를 먹지 않습니다. 그리고 독주나 포도주는 당연히 입에 댈 수가 없고요. 일단 음식적인 것에서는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지 못하는 건 기본적으로 먹지 못하고 부정한 음식, 거기다 이제 플러스로 포도에서 나오는 열매는 못 먹습니다. 두 번째는 삼손 때문에 여러분 잘 아시죠? 삼손도 나실인인데 그 머리에 삭도를 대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나실인은 머리가 이렇게 길어가지고 위로 이렇게 돌돌 말아서 올렸을지 댕기를 달았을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그 그림이 없기 때문에 잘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중요한 건 이겁니다. 머리가 길다는 건 사람들이 다 알 수 있고 그 얘기는 사람들이 저 사람은 나실인으로서 작정을 했구나 하고 알게 되겠죠. 자, 세 번째는 삼손이 계속 어기는 문제였지만 시체를 가까이 하면 안 됩니다. <laughs> 삼손은 사람들을 막 죽여서 시체랑 늘 가까이 있었던 이상한 사람이지만 어, 시체를 가까이 하면 안 돼요. 어느 정도냐면은 대제사장에 준하는 정도입니다. 자기의 가장 가까운 친인척도 심지어 부모도 부모의 시체에도 가까이 가면 안 됩니다. 그런데 구절에 보니까 이렇게 가는데 갑자기 옆에 있는 사람이 아! <laughs> 하고 죽어버리면 어떻게 해요? 그것도 써놨어요. 구절에 보니까 누가 갑자기 그 곁에서 죽어버렸어요. 그러면 스스로 구별한 자의 머리를 더럽히게 된 거예요. 그러면 나실인의 이 구별이 깨졌다 얘기입니다. 스스로 내가 원치 않았는데 갑자기 옆에 있는 사람 죽어버렸어도 어쩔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제 방법이 나옵니다. 지금까지 길렀던 머리를 밀어야 합니다. 자, 여기 보면은요, 십이 절에 보니까 나실인으로서 살기로 한 그런 시간은 자기가 작정한 거기 때문에 작정한 기한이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평생 그렇게 살겠다라고 작정할 수도 있지만 일단 중요한 것은 다음 이제 우리 십삼 절부터 보시면은 나실인의 구별하기로 작정했던 기한이 다 찼을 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기한이 있어요. 자기가 정한 기한이. 그러나 삼손은 어땠느냐? 삼손은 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 나실인으로 하나님께서 부르셨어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삼손이 원해서 나실인이 된 게 아니고 하나님이 나실인으로 구별하셨어요. 자, 문제는 이겁니다. 나실인에 대한 케이스가 성경에 많이 안 나온 게 문제예요. 그래서 왜 나실인이 됐고 나실인이 된 사람은 도대체 어떤 능력이 나타나고 어떤 이득이 있길래 나실인이 되려고 했을까? 알 수가 없죠. 자, 삼손 같은 경우에는 칠 절에 어, 삼, 이거는 이제 저기입니다. 사사기입니다.
그가 내게 이르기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이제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마. 이 아이는 태에서부터 그가 죽은 날까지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라. 그러니까 뱃속에서부터 나실인이기 때문에 삼손의 어머니는 포도에서 나오는 열매를 먹지 못합니다. 자, 여러분도 아시지만 여러분이 아이를 갖고 나서 아이가 뱃속에 있으면은 엄마가 바나나 먹으면은 바나나가 옆으로 가잖아요. 바나나의 양분이 이게 가지 않습니까? 나는 그거는 근데 모르겠는데 모유를 줄 때 실제로 바나나 먹으면 바나나 우유가 나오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laughs> 누가 그렇다고 그러더라고. 그래가지고 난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중요한 건 모유는 잘 모르겠지만 우리 몸에 먹은 것에 대한 양분이 태 속에서는 가는 건 확실합니다. 그래서 아이를 뱃을 때부터 이 규례가 들어가요. 삼손의 경우에는. 이건 유일하게 삼손만 이런 경우입니다. 유일하게 삼손만 망나니 같은 나실인이에요. 야, 진짜 이런 망나니 같은 나실인. 이런 그런 거 있잖아요. 너는 우리 집에 먹칠을 하느냐. 머리는 이렇게 기, 길어요. 머리는 이렇게 긴데 누가 봐도 나실인인데 누가 봐도 망나니 같이 살아. 하나님도 얼굴이 그냥 낯뜨거워서 못 사실 것 같아. 좀 멋지게 살아야 될 텐데 말이죠. 자, 근데 이 나실인에 대한 아주 중요한 형용구가 하나 있는데요. 그게 바로 뭐냐면 하나님 앞에 바쳐진이라는 단어예요. 하나님께 바쳐진. 그래서 하나님께 바쳐진 자이기 때문에 나실인으로서는 하나님의 것이 되는 거예요. 내가 그동안은 하나님의 것으로 쓰이겠다라고 작정하는 거라 이 얘기죠. 그러면은 하나님께 바쳐진 사람은 어떻게 살게 되고 어떠한 삶을 살게 되는 것일까? 그리고 어떤 축복이 있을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주 복됩니다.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나실인으로서 살라는 어떤 뭔가 주어진 것은 없었습니다만은 여기 하나님 앞에 드려진 이 형용구가 제 삶에도 똑같이 붙여졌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뱃속에서부터 구별을 했어요. 저를. 하나님, 얘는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제 동의는 일도 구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저희 어머니도 똑같이 이 아이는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하고 저희 외할머니가 바쳤어요. 이유는 첫째도 딸, 둘째도 딸, 셋째도 딸이었는데 넷째는 남자아이가 나오기를 바란 마음으로 하나님께 넷째를 바치면 얘는 남자겠거니 하고 났는데 딸이 나온 거예요. 그게 유정자 옥자예요. 딸이 나왔어도 어, 하나님께 드리기로 작정하니까 어떻게 됐느냐? 하나님이 쓰신다.
이거는 저희 집안으로 봤을 때는 거의 백 퍼센트 그대로 그냥 이루어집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자녀를 혹은 여러분 자신을 하나님께 내가 드리겠습니다 하면은 하나님이 받으셔요. 그 말이 잘 나올까요? 기도하실 때. 오늘 밤에 기도하실 때 그렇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내가 주님께 드립니다. 아무도 아멘을 안 하는 놀라운 역사 아니에요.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러면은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살다가도 하나님께 가게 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더라고요. 삼손 같은 망나니도 하나님이 나실인으로 구별하니까 하나님이 아무리 망나니 같은 삶 속에서도 하나님이 쓰시는 거예요. 저는 이 하나님께 드려진 자라는 거에 대해서만 드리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에게는 나실인은 없지만 하나님께 드려진 자는 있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께 드리기로 작정하면 하나님이 기뻐 받으세요. 기뻐 받으세요. 안 드려서 문제지. 암까지 걸렸는데 여기 와서 좀 작정하세요. 아멘? 아멘을 왜 아무도 안 하지? 너무 이상하다. 선교사님으로 작정을 하는 것만큼이나 아멘이 없네. 어, 놀라운 얘기네. 자, 그러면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별하여 드렸을 때 우리는 나실인처럼 머리를 기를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면 그렇게 성경에 써있지가 않아요. 이건 구약 백성들에게만, 특별히 광야 백성들과 그리고 그 이후에 회막 공동체에서는, 아니 그 가나안 공동체에서는 어떻게 나실인이 있었는지도 나오지도 않습니다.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그 구절은 삼손밖에 안 나오니까. 그렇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하나님 앞에 구별하여 드릴 수 있으니 그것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말씀을 따라 살 때에 하나님 앞에 구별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마치 머리를 말아 올린 것처럼 말아 올렸든 따내렸든 그 긴 머리가 표식이 되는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인의 표식이 된다고 성경이 말해요. 그게 뭐냐면 사랑입니다. 사랑. 마태복음 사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사 절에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이렇게 구별해라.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하나님 앞에 이렇게 사랑을 위해서 자기 자신을 구별하여 드리게 되면 어떤 복이 있느냐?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의 사랑의 통로로 사용하셔서 내가 진짜 복된 인생을 살 수 있도록 주셔요. 그래서 저의 결론은 아까도 처음부터 말씀을 드렸지만 나실인처럼 자기를 하나님 앞에 드린 삶은 복된 삶이 됩니다. 축복된 삶이 돼요.
은사를 어떻게 주실 것인가? 저는 각각에게 주시는 은사가 다 다르다 생각하고요. 삼손처럼 슈퍼 초사이언 같은 그런 엄청난 힘을 내는 그러한 사람이 나실인이 아니고요. 그거는 그 사람에게 주신 특별한 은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드리게 되면 내 은사를 하나님께서 배나 더 귀하게 사용하세요. 저도 제가 갖고 있는 은사가 있습니다. 뭐 음악적 은사도 있고 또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준비하는 것에 대한 은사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렇지만 이런 은사가 세상적으로 비교하면 너무너무 가치가 일 정도밖에 안 된다고 봤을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나를 여기서 사용하시니까 이게 몇 배나 더 귀하게 쓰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복돼요. 하나님께 자기 자신을 드리는 것은 복된 일입니다. 복된 일이에요. 제가 어린 시절에 한 비디오를 보았어요. 더 콜이라는 비디오인데, 이제 저희 아버님이 이제 목회를 하시니까 이제 그런 어떤 뭐 거룩한 그런 어떤 영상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걸 보는데 내가 얼마나 더 많이 울었는지 몰라요. 그 영상을 보니까 많은 미국인들이 이제 모여 있는 더 콜이라는 그 회집회에 있는 집회입니다. 근데 거기서 한 아이가, 한 열다섯 살 정도 되는 아이가 올라와서 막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앞에 막 기도를 하는데 뭐라고 기도하냐면, 하나님, 저는 저를 나실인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이 미국이 너무나도 사악하고 악한 마귀에 완전히 포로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나를 구별하여 드리겠으니 하나님 나를 사용하여 주십시오. 막 그렇게 기도를 하는 거예요. 제가 진짜 많이 울었어요. 왜 그게 눈물이 그렇게 났는지 모르겠는데 그 막 그 아이의 간절한 기도, 그거에 또 많은 회중들이 같이 막 뜨겁게 기도하는 그 기도를 보면서 저도 막 그때 하나님 앞에 드리기로 그 영상을 보면서 막 작정했었던 생각이 납니다. 그리고 또 이제 나는 또 내 마음대로 또 놀아라 놀아라 하고 갔지만 하나님 다시 불러드리죠. 나실인으로서 왜 드려질까요? 민수기 말씀에서 갑자기 우리가 오 장까지는 어떻게 거룩한 공동체가 세워지기 위해서 장막 공동체를 중심으로 유다 뭐 어느 지파는 어디에 서고 레위는 어떻게 서 있어야 되고 레위 지파는 어떻게 제사장적 사명을 감당해야 되고 거룩해야 되는지가 오 절까지 되어 있고 육 절에서 갑자기 나실인이 나옵니다. 나실인으로서 삼손과 같이 하나님께서 정하셔가지고 하나님께 바치라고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나신으로 자기가 드리려고 하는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누굴까? 저는 감히 이렇게 해석하는데 공동체가 와야 되는 것을 보고 거룩하기로 작정한 사람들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제 앞으로 민수기는 시험 들고 막 하나님께 원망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믿음 가운데서 막 공동체가 무너지는 것들이 이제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뒤쪽으로 나가게 되면. 그런데 그런 것들을 보면서 하나님의 뜨거운 열망으로 가득한 그들 가운데 있는 백성들이 있을 거예요. 그들은 과히 우리 한국 사람들은 유, 유생들은 어떻게 합니까? 유생들과 반대로 가셨다고 보시면 돼요. 유생들은 나라가 이 모양이구나 하고 뭘 자릅니까? 머리를 잘라버리잖아요. <laughs> 상투를 잘라버려요. 근데 이스라엘은 어떻게 하느냐? 머리를 안 자르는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이 바로 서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게 해달라고 기도했었던 사람들이 나실인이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저는 아니면 말고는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기독교 공동체에서도, 아니, 기독교 공동체가 아니라 신약 공동체가 세워지기 전에도 나실인은 아니지만 하나님 앞에 자기를 드렸던 사람들이 특별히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쿰란 공동체, 약간 세례 요한과 같은 사람들이 그때 등장하게 돼요. 열심당원이라고도 부릅니다. 이 사람들은 이스라엘이 처참하게 죄악 가운데 무너지는 걸 보면서 도저히 거기서 같이 있을 수 없었고, 예수님과 같은 메시아가 오시기를, 예수님일지는 이제 그들은 모르고 메시아가 오기를 뜨겁게 열망했던 사람들이 이스라엘 주변에 주변에 있는 광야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던 공동체가 있었습니다. 또 역시 마찬가지로 중세 기독교가 나중에 이제 그 완전히 암흑기와 같이 이제 변하게 되지만, 중세 기독교가 들어가기 전에 기독교 역사에서 아주 뜨거운 공동체가 있는데 그 공동체가 바로 수도원 공동체예요. 이 수도원 공동체도 똑같이 같은 이유입니다. 세상이 너무 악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뜨거운 열망을 가지고 자기 자신을 드리기로 작정한 사람들이 바로 수도승들이었어요. 이 두 가지가 극명하게 드러나게 되는데, 왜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을 드리기로 작정하느냐? 세상이 너무 악하기 때문에, 공동체가 너무 죄악 가운데 무너지기 때문에 자식이 자기 자신을 드리기로 작정하는 사람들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들을 하나님이 온전히 그들을 받아주십니다. 온전히 받아주신다는 것은 그들을 고쳐서라도 받아주세요. 그리고 그들의 삶이 아름답게 주님의 사랑의 도구로 사용되어집니다. 그러면 오늘 여러분은 어떻게 나실인으로서 하나님 앞에 드릴 것인가? 오늘 아멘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하나님 앞에 어떻게 드릴 것인가? 저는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교회의 중심 멤버로 서려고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을 드리십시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우리는 탁발스동승처럼 그렇게 교회 밖으로 나아가서, 세상 밖으로 나아가서는 사랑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사랑을 하려면 오히려 이 어려운 세상 가운데서 낭망하고 또 좌절하는 사람들에게 가까이 나와야 하는데, 그 가까이 나오는 길은 혼자 독단적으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함께 세워져 나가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교회의 중심 멤버가 되겠다라는 마음을 작정하는 게 좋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교회는 너무너무 많은 일에 있어서 기도도 많이 하고 선교도 많이 하고 하나님 앞에 일하려고 하는 게 너무 많습니다. 막 사십 일 막 철야 기도도 하고 부활절 특별 새벽 기도로 어? 특별 새벽 기도로 일주일씩 기도하고 또 선교지를 위해서 기도한다고 선교지를 위한 특별 기도를 작정하고 형식적으로 하는 분들도 있지만 진심으로 목회를 하는 분들의 교회가 그렇게 뜨겁게 하나님을 향해서 나가는데 아마 여러분 중에서는 그렇게 했던 분도 있고 교회가 금요 철야를 하든 기도를 하든 뭘 하든 나와는 상관이 없습니다 하고 살았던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이 만일 나실인과 같이 이 세상이 악하고 또 이 세상이 너무나도 부패했다 생각하시면 여러분이 나실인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려면 교회의 중심 멤버로 서려고 힘을 쓰라는 말이에요. 그리하면 여러분이 교회 안에서 그 사랑의 도구로 충분히 사용되어질 수 있습니다. 충분히. 아니 여러분 몸이 열 개라도 모자랄 수 있어요. 사랑으로 쓰여지겠다라고 작정하시면 얼마든지 하나님이 기뻐 받으세요. 얼마든지 여러분 교회에서는 웰컴하에요. 웰컴. 어서 오십시오. 주님을 위해서 마음껏 여러분이 사용되어지시라고 하나님 앞에 드리시길 바래요. 예전에는 저 무리 중에서 저 뒤에서 어딘가에서 있는지도 모르게 그렇게 사용되어지는 게 아니라 교회를 위해서 함께 세워야 됩니다. 교회를 위한다는 것은 각 사람들을 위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그것을 사용되어지기 위해 여러분이 교회의 시스템 안에서 같이 움직여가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에게 축복합니다. 하나님 앞에 드려진 오늘날의 나실인으로 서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오늘날 교회와 또 세상이 너무 힘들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 너무 많은 사람들이 사업적으로도 힘들어하고 요즘 젊은 우리 세대들은 일을 두 개, 세 개씩 안 하는 사람들이 거의 없더라고요.
왜냐하면 월급 하나만 가지고는 도저히 가족들을 먹여 살릴 수가 없기 때문인 거예요. 그렇게 밥도 못 먹고 끼니도 못 채우고 열심히 열심히 살아가는데 어느 날 이렇게 병이 들어올 수도 있어요. 막 산 게 아니에요. 열심히 살았는데 열심히 살았던 결과가 아픈 것으로 올 수도 있어요. 그들을 누가 위로할 겁니까? 교회가 위로해야죠. 그들을 누가 세워낼 겁니까? 바로 충성된 하나님의 귀한 직분자들을 통해서죠. 저는 여러분이 바로 우리 한국교회 소망이라 생각해요. 여러분이 원치 않아서 소중한 사람들이 왔지만 저는 여기에 오신 모든 분들을 반드시 교회에 참 좋은 성도로 세우기 위해 힘을 쓰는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교회가 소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는 교회만이 유일한 소망이라고 생각해요. 세상의 유일한 소망. 이렇게 어두운 세상 가운데 여러분이 여전히 세, 세상에서 저 밑에서 그냥 건강했을 때처럼 교회도 비판하고 뭐 교회가 무슨 소망이 있냐, 어, 목사님 욕하고 그랬던 옛날 그 모습으로 돌아가셔서는 절대로 안 돼요. 한 빛과 같은 성도가 하나님 앞에 드려진 바 되어서 들어가게 되면 민수기 공동체의 나실인이 꼭 필요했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저는 여러분이 그렇게 빛과 같이 빛나는 성도로서 교회 나아가기를 얼마나 바라는지 몰라요. 그래서 그것을 여러분에게 서원의 기도로 두시길 바라요. 하나님 나를 고쳐주시고 나를 사용해 주십시오. 나를 하나님 앞에 나실인으로서 드리기를 원합니다. 나를 통하여서 우리 살고 있는 지역에서 여러분이 어떻게 섬기겠습니까? 여러분이 뭐 동사무소 찾아가겠습니까? 아니면 뭐 면사무소를 찾아가겠습니까? 교회에서 사명 감당하면 돼요. 그러면 하나님이 얼마든지 여러분을 기뻐 받으신다니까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기뻐 받으신다고. 온전히 고쳐서라도 사용하신다고. 그뿐만이 아닙니다. 그 삶은 복된 삶이에요. 축복된 삶이에요. 그 삶을 여러분 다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